샬롬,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축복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매일 새벽을 깨우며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계시기에 참 큰 힘과 용기가 됩니다. 오늘도 한 주를 마감하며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며 또 오늘 아침에도 영적으로 더 깨어 말씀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 말씀을 통독하며 오늘은 9장과 10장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선포하며 7개의 에고 에이미, 나는 누구이다 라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7개의 예수님의 선포는 첫 번째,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는 것이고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생명이다. 그리고 나는 참 포도나무이다 라는 선언인 것입니다. 오늘 9장에서는 바로 예수님이 빛인 실로암 연못가에서 시각장애인 환우를 고치시는 그것이 단지 기적의 사건만이 아니라 빛 되신 주님을 드러내는 표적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9장에서는 모든 질병과 고난은 죄로 인한 것이다 라고 믿는 사람들의 생각에 예수님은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하시며 죄와 고난에 대하여 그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참된 하나님의 뜻을 전해 주십니다. 그리고 실로암 연못에서 그 병을 고쳐주시고 그의 눈을 밝혀주시죠. 실로암의 뜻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은 이 나음을 받은 사람을 보내시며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9장은 단지 이 사람의 눈이 밝아지고 고쳐졌다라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유대 지도자들의 영적 무지와 이 나음 받은 자의 부모의 두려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어두움 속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나음 받은 자가 유대 지도자들에게 대답하는 말을 통해서 어두운 영에 묶여 영안이 가리워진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9장 36절에서는요. 이 나음받은 자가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라고 요청함으로 진정 육적인 눈만이 아니라 영적인 눈도 열리는 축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의 영적 무지를 지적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9장의 말씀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나는 오늘 눈이 열려 있는가? 육적인 눈은 보이지만 진정 영적인 눈이 가리워져 그저 눈에 보이는 현상에만 묶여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라 라는 말씀이죠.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내 눈을 가리고 있는 어두움과 죄와 두려움, 세속의 가림막들이 이 시간 벗겨질지어다. 그리고 실로암의 그 보내심으로 이제 우리도 빛 대신 주님의 참된 빛과 그 영생의 생명수를 세상에 전하는 사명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선포합니다. 가정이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되고 믿음이 회복되고 오늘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사탄을 이기는 영적으로 깨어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이 시간 선포하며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문으로 들어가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풍성한 삶, 깊어진 삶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눈이 떠진 사람, 참 가치와 삶의 목적, 부활과 생명, 길 되신 주님을 만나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이죠. 내일은 주일입니다. 종교적인 행사의 일요일을 넘어 진정 주님의 성령이 임하는 주의 나라를 선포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참 자유를 만끽하는 천상의 예배가 우리 내일 주일 예배를 통해 열려지고 오늘도 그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합니다. 자, 이제 요한복음 9장과 10장 말씀을 함께 읽고요. 내일 주일은 요한복음 11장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9장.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그 사람이라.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내가 그라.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가 어디 있느냐?
알지 못하노라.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선지자니이다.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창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우리도 맹인인가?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제10장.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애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